달바글로벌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의 기상도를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큰 하락세를 나타냈음에도 불구하고 달바글로벌은 견조한 흐름을 나타내줬습니다. 현재 주가에서 매수 의견 드리고요. 목표 주가는 이십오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도 말씀드려볼게요. 달바글로벌 삼 분기는 쉬어간다. 사 분기 집중 성장 기대. 그거를 어, 정서적으로 좀 이해가기 쉽게 얘기해보면 중국 관광객들이 구월 이십구일부터 입국을 할 거죠. 자, 구월 이십구일부터 중국 관광, 중국 관광객들이 무비자로 입국을 할 겁니다. 자, 달바글로벌 입장에서는 어떠한 전략을 세울 수 있을까요? 삼 분기에 이렇게 쉬어간다는 것은 제품에 대한 할인, 판촉을 좀 안 했다는 의미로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 분기에 집중한다라고 나왔죠. 그러면 이때 할인 같은 판촉을 많이 때리는 거예요. 마침 중국 관광객들도 많이 들어오죠. 이렇게 많이 들어오면 여기에서 모멘텀이 생기는 겁니다. 자, 가격이, 가격이 비싼 건데 요번에 싸게 판대. 사야지. 더군다나 중국 관광객들이 들어옵니다. 좋은 호재죠. 삼 분기 때는 쉬어가고 사 분기 때 집중하겠다. 어차피 연간은 다 모여서 성장으로 나올 테니까요. 주가도 이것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기사를 좀만 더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사 분기의 성장 기대를 하고요. 자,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키움증권에서 나온 얘기고요. 달바글로벌이 삼 분기는 쉬어가고 사 분기에 전략적으로 집중하겠다. 성장세, 높은 성장세를 보일 것이라고 이제 분석을 했습니다. 투자 의견 매수, 어, 목표가는 저랑 똑같네요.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으로 좀 소폭, 소폭 조정했죠. 이렇게 해서 자세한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삼 분기 매출액, <clears throat> 삼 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육십육 퍼센트 증가. 자, 구월 이십삼일 기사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전년 동기 대비 육십육 퍼센트 증가고요. 천이백이십일억입니다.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 동안 칠십이 퍼센트 증가. 예, 이렇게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감은 커서 주가는 좀 하락했죠. 이백사십일억 원입니다. 시장 기대치를 하회. 어, 시장 기대치가 너무 높, 에이피알 때문에 시장 기대치가 너무 높았죠. 이렇게 주가가 좀 하락했던 이유는 에이피알 효과도 있습니다. 에이피알이 너무 기대치를 올려놨죠. 그래서 이렇게 그거보다 못하네? 아, 기대에 못 미치네? 라고 해서 주가가 좀 내려온 면도 있습니다. 실제 실적은 많이 상승했어요. 그래서 해외 채-, 해외 채널이 전사 매출을 이끌 전망인데 수익성이 높은 국내 매출이 감소하면서 채널 악화, 뭐 악화될 것으로 예상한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어, 하반기에 브랜딩 투자 관련 비용 반영되면서 수익성이 줄을 수도 있다. 실적은 하지만 사 분기에 괜찮을 거다. 예, 뭐 이런 가능성 얘기했고요. 그래서 달바글로벌이 팀 및 채널 전략을 사 분기 성수기, 예, 성수기 맞춰. 아까도 이렇게 가격 할인 프로모션 이렇게 여기도 줬죠. 맞춰서 진, 전개할 계획이고 연말 쇼핑 이벤트 네, 성과가 있을 거고요. 사 분기부터 해외 매출, 해외 채널 중심으로 네, 그다음에 성장세가 기대된다라고 했습니다. 뭐 중국 관광객 효과도 있겠죠. 그래서 달바글로벌은 장기 성장 목표인 매출 일조 원 이제 예상 달성 예상 시기를 이천이십팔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으로 앞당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좋을 거다. 뭐 높은 기대감 때문에 에이피알 효과로 인해서 높은 기대감이 있었고 그에 따라 주가 조정은 있었다. 뭐 단기 이렇게 상승도 있었죠. 하지만 그에 못 미쳐서 시장의 기대에 못 미쳐서 이렇게 단기 조정이 나왔고 현재 주가는 차트를 좀 살펴보면 이렇게 십칠만 원대, 그다음에 십육만 원대 이 사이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죠. 여기서 지지 나왔다가 다시 좀 밀렸다가 다시 지지, 여기서 십육만 원대에 있습니다. 자, 달바글로벌은 현재 주가를, 주가의 힘을 모으고 있는 단계고 매수입니다. 현재 주가 매수이고요. 다만 향후에 이렇게 가격이 상승하면서 이때쯤 되면 거래량이 터졌던 시기죠. 이때쯤 되면 변동성이 클 거예요. 자, 현재, 현재 주가, 현재 주가에서 매수고요. 앞으로 사 분기, 사 분기에 실적이 좋을 건데 여기에서 사 분기 좋다고 하면 그 기대감으로 자, 중국 관광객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오를 수 있어요. 그 기대감으로 이제 얼마만 들-, 얼마만큼 들어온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그때부터 오를 수 있습니다. 주가는 기대감으로 많이 흘러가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상승할 수 있-, 조, 조만간 상승 가능성이 있는데 이렇게 상승할 때 이런 매물대가 있죠. 매물대가 있고 이렇게 올라갔다 팍 떨어지는 이런 변동성이 나온단 말이죠. 변동성이 나올 때 어떻게 대응할 거냐. 단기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졌다 올라가고 그다음에 단기적으로 흔들린다면 과연 손절할 수도 있잖아요. 잘못 잡으면. 그래서 지금 잡자고 하는 거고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나올 때 이럴 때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냐? 한번 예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짧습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은 매도할 타이밍이 되겠습니다. 이
매도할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에이치제이중공업이거든요. 구월 십일 날 방송을 해드린 거고, 자, 에이치제이중공업은 흐름이 어떻게 됐냐면요. 이렇게 여기서 구월 십일 날, 그 다음에 이 주가를 보실게요. 여기입니다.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 여기를 보세요. 어떻게 됐죠? 삼만 사천삼백오십 원. 네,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실게요. 여기에서 이 꼭지에서 이 분봉이에요. 분봉상에서 꼭지 찍고 내려올 때 분봉상에서 제가 매도할 타이밍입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문자도 드렸어요. 여기에서 정말로 매도하셨던 분들은 어, 너무 감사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에이치중공업 상승해서 그날 얼마, 얼마만큼 올랐냐면요. 고가 이십육 퍼센트였거든요. 쭉 상승해서요. 어, 너무나 고맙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예, 연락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 타점 잡아드려요. 급등할 때요. 누, 누군가 이, 이때, 이때 누구도 팔라고 한 사람 별로 없어요.
어, 상승한다, 상승하고 있다. 어, 근데 저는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이때 팔아야 된다. 그리고 쭉 내려왔죠. 이렇게 제가 매도 타점을 잘 잡아드려요. 그러면 우리가 달바글로벌 향후 이렇게 급등할 때 그냥 쭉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이때도 뭔가 어, 갭 상승하고 올라간다라고 누군가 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어, 이때 세력 분석 통해서 매도 타점 드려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제가 급등할 때 변동성 또 단기 이때 이때쯤에서 이십만 원, 이십일만 원 넘어가면서 변동성도 나올 텐데 이때 어떻게 대응할지 타점도 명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어, 상단에 있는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문자 주시면 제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 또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가 어, 그렇다면 좀 믿을 만한 사람인지 좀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떤 타점을 가지고 분석을 하는지 어, 준비한 영상이 좀 있거든요. 제 소개 영상이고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력캐스터TV 수익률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력캐스터티비는 그동안의 수익률을 바탕으로 타점을 정리해봤고요. 이렇게 수익률이 많이 나는 어, 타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주 동안의 누적 수익률이 백구십 퍼센트예요. 여기에서 매매했던 종목들은 로봇주 위주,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다날, 한미약품, 그 다음에 한안녕 관련 화장품주도 있습니다. 바이오 종목도 포함되어 있네요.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가 대표적입니다. 자, 수익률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여기에 파티 초대장을 제가 보내드릴 텐데 이 초대장을 받으시면 어떤 종목을 살지, 언제 살지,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파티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고요. 지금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초대장을 보내드립니다. 혜택은 이렇게 고민 해결입니다. 또한 파티에 오시면 수익률을 극대화해드릴게요. 어떠한 타점을 가졌길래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해준다는 것이냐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를 방송했던 적이 있습니다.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영상을 보시고 제 소개를 이어가 볼게요.
제가 레벨을 될 수 있는 또한 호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호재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구월 십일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해보자 추천도 드렸고요. 구월 십일일 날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이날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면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양봉 만들어졌고 이렇게 수익을 많이 주었습니다. 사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주었네요. 다음은 하이젠 알엔엠입니다. 영상이 또 남아있네요. 같이 보실게요.
있습니다. 하이젠 알엔엠 앞으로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정답은 올라간다입니다.
올라간다라고 정답을 드렸고 날짜는 구월 십일이었습니다. 하이젠 알엔엠 구월 십일 날 이러한 차트를 또 만들었습니다. 구월 십일 날 윗꼬리가 달렸지만 거래량이 증가하는 흐름 보였고 세력이 들어왔다는 사실을 포착해서 많은 수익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휴림 로봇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장기 추세는 이제 시작이고 정부의 로봇산업 육성 또한 산업의 로봇산업 성장 추세는 이제 시작이기에 휴림로봇은 지금부터 시작이라 하겠습니다.
휴림로봇 이렇게 상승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구월 십일 날 매수해보자 라고 영상을 찍었어요. 구월 십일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 차트도 한번 보실게요. 휴림로봇 구월 십일 날 삼천 원 아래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고 같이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좋은 수익률이 났습니다. 다음 말씀드리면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이렇게 방송한 것도 있어서 같이 보실게요.
자, 호재 반발 나우로보틱스 하나씩 뜯어보면 이 나우로보틱스가 얼마나 돈이 될지 함께 돈이 되는 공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 신규 상장주입니다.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쭉 이십일 평선 내려오다가 크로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어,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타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네, 제가 구월 십일일 날 한번 타봅시다, 한번 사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구월 십일일 날 나우로보틱스 흐름을 한번 보실게요. 구월 십일일 날 나우로보틱스 이만 원 아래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서 제가 사봅시다 라고 했고 다음날 상한가를, 어, 상한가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다음은 다날이에요.
앞으로의 다날의 움직임이 있을 것인가? 정말로 호재가 살아있죠. 이 상단은 막혀있는 것이 아니라 지지를 받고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움직임 속에서 어떤, 어떤 시점에
이렇게 다날의 상승 움직임을 신호를 드렸고요. 매수해보자 매수 신호를 드렸습니다. 구월 십일 날 다날의 움직임을 한번 보실게요. 구월 십일은 이날이었습니다. 다날 역시 거래량을 증가시키면서 상승 흐름, 세력을, 어, 세력의 흐름을 포착했고 거래량 감소하면서 홀딩했습니다. 주가는 좀 내려왔지만 홀딩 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평선 타면서, 어, 상승, 큰 수익을 줬습니다. 다음으로 한미약품 말씀드릴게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일 차 목표가를 삼십사만 원, 이 차 목표가를 삼십육만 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목표가까지 드리면서 구월 십육일 날 매수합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월 십육일 한미약품의 흐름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구월 십육일 날 매수, 그 다음에 거래량 감소하면서 홀딩, 이렇게 큰 수익을 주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초대장 얘기를 드리는 것은 당신도 여러분들도 이 파티에, 수익률 파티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결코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 수익률을 보여드림으로써 타점이 정확하고 이 타점대로 매매하신다면 이 수익률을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어서 제가 분석하던 종목 계속 분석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보셨나요? 제 소개가 충분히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매수 타점을 잘 잡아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문자 보내드리고 타점 공유드립니다. 수익이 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어, 이 주 동안의 수익률이 백구십 퍼센트라는 것은 높은 수익률이죠. 이렇게 수익을 날 수 있도록 같이 매매 도와드려요. 문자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달바글로벌, 여기에서 우리가 어, 달바글로벌의 재무 차트, 재무, 어, 재무 수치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세요. 어, 천사백오십삼억 이런 수준이다가 어, 삼천억, 그 다음에 오천이백팔십팔억 이렇게 급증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삼 분기엔 쉬어갔다가 사 분기 때 증가하는 거예요. 삼 분기 때 쉬어갔다가 사 분기 때 뭐 쉬어간다고 해도 예상은 그렇게, 어, 처지지 않아요. 어, 증가하는 추세예요. 하지만 시장의 기대에 비해서 좀 못 미친다 이 정도죠. 뭐 에이피알 효과 이런 것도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달바글로벌 현재 주가에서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하단 흐름 만들고 있어요. 굳건하게 이렇게 지켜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시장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뭐 약 이 퍼센트 뭐 그 이상 또 하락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버텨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떨어뜨리지 않겠다는 거예요. 사 분기 때 기대감이 있고 사 분기의 기대감 을 살려주겠다는 거고 여기에서 올라갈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올라갑니다. 하지만 아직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중간에 뭐 이십만 원대 여기에서 변동성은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팔고 여기에서 또 사고 이렇게 매수, 매도, 매수 대응을 하-, 해나가면 백 주였던 것이, 어, 늘어, 늘어서 뭐 백십오 주 이렇게 증가할 거고 마지막에 목표가를 도달했을 때는 이만큼의 주, 주식, 이, 이만큼의 주식 수로서 그만큼 이익이 더 나겠죠. 여기에서 우리의 전략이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공유를 통해서 타점 분석을 통해서 우리의 주식수를 늘려가고 그 다음에 수익을 극대화하겠다는 거예요. 마다할 이유가 없죠. 문자는 공짜입니다. 문자 보내시고 여기에서 미리미리 당일날 또 하려면 당일날 급등할 때 하려면 잘 안 돼요. 어, 저희가 좀 저장도 해놔서 문자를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저장해 놓고 저장해 놓고 타점 필요하실 때 급등 타점 나올 때 그리고 급등해서 매도 타점 이렇게 강하게 나올 때 아까 에이치제중공업 기억하시죠? 그것처럼 제가 타점 바로 보내드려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어, 생활을 하시다 보면 뭐 가족 생활도 있고 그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직장 생활도 너무 바쁘실 테고 그다음에 가정일도 뭐 한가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면 놓칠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시장 흐름이 바뀔 때도 많고요. 오늘같이 급락할 때도 있고 이럴 때 제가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려서 공유 드리니까 놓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는 매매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세력캐스터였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